자, 사십 번 봅시다. 세타가 영보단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대. 어, 사인 이분의 삼 파이 어, 구십 도에 세 배네, 홀수배네. 어, 더하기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어, 똑같네. 이퀄 마이너스 사분의 삼일 때 탄젠트 세타랑 탄젠트 세타분의 일의 합을 구하래네. 자, 일단 이 부분을 고쳐봅시다. 자, 구십 도에 몇 배? 세 배. 홀수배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뀔 거야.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 자, 이분의 삼 파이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가고 좀 더 갔네. 자, 그럼 몇 사분면? 사사분면이 되겠네. 사사분면에서는 올, 사, 탄, 코. 어, 여기는 코사인만 양수지. 자, 그래서 부호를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어, 원래는 사인, 바뀐 건 코사인. 어느 걸로 부호를 따져야 되지? 어, 원래 거로 따져야 돼. 바뀐 거 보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이 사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니까 이 사인은 뭐가 돼? 음수가 될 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하고, 자, 또 이분의 삼 파이 홀수배잖아. 그럼 코사인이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뀔 거야. 그 다음에 세타가 될 거야. 그 다음에 부호를 따져봐야 되는데 원래 거 보고 따져야 되지. 자, 코사인의 부호는 어, 양수잖아. 그러니까 그대로 플러스가 돼. 그럼 부호 변화 없겠지. 자, 이퀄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됐어. 자, 그 다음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 어, 곱해, 곱합시다. 그랬더니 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를 먼저 썼어. 이퀄 사분의 삼이 됐어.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뭘 구해봐야 돼? 어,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일의 값을 구하랬어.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일. 자, 그런데 우리 탄젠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인 걸 알잖아? 그러면 탄젠트분의 일은 뭐가 돼? 얘 역수가 되겠지. 자, 그래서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될 거야. 자, 통분을 합시다. 그랬더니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자, 그런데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더하면 항상 얼마가 돼? 일이 되겠지. 그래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되겠네. 자, 그럼 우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내면 되겠지. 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요 식을 양변을 제곱을 해봐. 그랬더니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그래서 일 더하기 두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가 제곱했더니 십육분의 구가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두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란 거는 십육, 구, 아, 십육분의 구에서 일을 빼면 되겠지. 그랬더니 마이너스 십육분의 칠이 되겠지. 자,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칠이 되겠지. 자, 그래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칠이 됐어. 자, 그런데 우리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을 구하랬잖아. 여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을 구해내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 저, 저 분모 분자를 바꾸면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이가 답이 되겠네. 아휴, 너무 쉽다 이건, 그지? 더 쉽네 아까보다. 자, 채점 기준 볼게요. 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삼이다. 어, 주어진 식을 바꿔서 요 식을 구한다. 여기서 삼 점을 줬어. 자, 그 다음에 양변 제곱해서 막 계산해 봤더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한 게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칠이 나왔지. 여기서 삼 점을 줬어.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일을 이렇게 변형시켜서 최종 이 답을 구할 때 여기가 사 점을 줬어.